한번 해볼까, 나도? 끝으로 잡아야 돼. 장갑 끼고 있다, 씨. 왔다, 왔다, 왔다. 오. <laughs>
어디 갔어?
얘, 얘 뭐냐? 야, 일로 와. <laughs> 뭐냐, 쟤. 어, 왜, 왜?
왜?
다 똑같이 생겼어. 이거, 이거. 어, 배부르다. 새우깡.
저쪽 가서 줘야 잘 먹나 봐. 얘가 물지.
저 쪼는 거야? 얘다, 얘다.
저기 가서 줘봐.
어, 얘 얌전하게 먹는다. 여기 있네, 여기. 여기. 야, 여기.
오, 슬로우 비전. 침 뱉었어? 슬로우야. 온다, 온다, 온다. 오, 얘는 세게 물었어. 얘 쫓은다, 이거.
자자, 먹어.
아. 와. 이런 거 멋지지 마. <laughs> 얘네들 좋아.
줘봐, 자기가. 봐, 자기가. 이렇게 끝에를 잡아, 끝에를.
아, 되겠구나. 오. 오, 진짜 말고. 야, 뭐. 아, 호! <laughs> 맞았어, 날개를.
<laughs> 나도 아까 얼굴 맞았어.
그 손 다치겠다, 그거. 아, 또 맞았어, 날개. <laughs> 야, 대단하다. 네, 네. 어? 그 바닥에 뭐가 그려져 있다? 파란 게?
응?
페인트 같은 게 그려져.
어, 내가 걔 얘기한 거야.
왜 그런 거야?
몰라. 누가 색칠했나?
얘네들은 뭐야? 싸운다, 지들끼리.
자기도 줘봐.
어, 예, 예, 예. 저, 저, 저래. 색깔이. 저, 저.
응, 파란 거. 이거 똥 묻은 건가? 아, 야, 아프다.
야, 벌써 삼십육 분이야.
가자.
고개 사러 가야 돼.
가자.
화장실 갔다.